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이블 인사이트 오늘은 예레미야 시간입니다. 어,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파괴 직전과 직후 하나님의 마음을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시기에 쓰여진 책이기도 하지만 가장 찬란한 새 언약이 함께 기록되어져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가장 악한 왕인 므낫세가 통치할 때에, 특별히 므낫세의 죄가 온 유다에 깊이 퍼져 있을 때에 아나돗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을 감행했던 요시야가 통치할 때 그의 소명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특별히 또 제사장 가문이었는데요. 그는 고향에서도 환영받지 못한 존재였습니다. 특별히 고향의 제사장들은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죽을, 것, 죽을 것이라 위협하기도 했고, 말씀을 청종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전혀 듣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해야만 했던 왕들, 특별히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기도 했었죠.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자신의 민족을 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선택하라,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라고 촉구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거절하는 백성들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선포해야 하는 선지자 사이에서 고뇌하며 갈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계속해서 선포하지만 하나님에게 마음을 닫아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눈물 흘릴 수밖에 없었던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였습니다. 예레미야의 기록 목적은 명확합니다. 예레미야와 그의 말을 대필해 기록한 바룩은 그들이 살았던 격동의 시대에 대한 기록과 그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 이스라엘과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후대에 남기기를 원했습니다. 예레미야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비록 그가 살았던 시대는 정치적 재난과 이를 통해 나타난 인간적인 고통이 극심한 시대였고 이스라엘의 죄는 그들을 멸망에 이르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예레미야는 돌이킬 수 없는 사건들 속에서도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과 회복의 약속을 통해 소망을 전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책을 기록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은 역사적인 배경과 예레미야가 어떤 소명을 갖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 이십 장까지는 유다가 어떻게 영적으로 타락했는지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십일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는 이 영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대로 다스려야 될 지도자들, 즉 왕과 선지자들을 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은 어둡고 긴장 속에 있는 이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 찬란한 새 언약과 소망을 담고 있는 유일한 밝은 곳이 바로 이 삼 장에서 삼십삼 장의 부분입니다.
또 삼십사 장에서 사십오 장까지는 예루살렘이 파괴되어져 가는 과정을 담고 있는데요. 특별히 삼십구 장의 예루살렘 성전 파괴 사건을 기점으로 삼십사 장에서 삼십팔 장까지는 예루살렘이 파괴되기 전 왜 예루살렘이 파괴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그려져 있고, 사십 장에서 사십오 장은 예루살렘의 파괴 이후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또 사십육 장에서 오십일 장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열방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그 영향력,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 능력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 오십이 장은 다시 한번 파괴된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담음으로써 예레미야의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본성과 인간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만이 홀로 살아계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홀로 세상을 만드셨다고 예레미야는 선포하면서 다른 모든 신들은 가짜 신에 불과하고 그를 따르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부르짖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현재와 미래를 다스리시고 그가 선택하신 자들을 보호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들을 구원하신다고 예레미야는 선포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절대적으로 신뢰할 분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인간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의 마음이 병들어 있는데 하나님과 특별한 언약을 맺은 백성인 이스라엘이 마음의 병이 들어 어떻게 하나님께 죄를 범했는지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신들을 따랐고 회개하기를 싫어했고 성전을 더럽혔고 서로를 압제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심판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가 지속되도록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 형벌의 때는 다가오고 있고 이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을 향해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또 예레미야는 새로운 언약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은 하나님이 하신 일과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기초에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위해 살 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해야 할 의무가 있었고 이를 지키는 것이 믿음으로 받아졌습니다. 특별히 이 언약은 아브라함과 그의 자녀들을 통해 하신 그 약속의 뿌리를 두고 있으면서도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의 그 바탕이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에 대해 신실하지 못했지요. 그들은 역사 속에서 이미 수많은 불순종을 경험을 했고 예레미야 시대 또한 그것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자신이 선택한 백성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셨으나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신실한 동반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 속에 빠진 이들을 심판하시고 새로운 언약을 맺으십니다. 새로운 맺은 언약의 대상은 하나님께 용서받고 능력을 받은 모든 이들이고 하나님은 용서받고 새로운 언약을 받은 이 백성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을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보면 그의 사역엔 특별한 열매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사역의 끝은 예루살렘의 멸망이었죠. 늘 탄식 가운데 있었던 이였고 우울하고 긴장 속에 사역할 수밖에 없었던 이가 바로 예레미야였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그의 사역을 본다면 많은 이들을 회개시킨 것도 아니었고 새로운 신자들을 이끈 것도 아니었지요. 위대한 일을 한 것 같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선포를 통해 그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비록 열매가 보이지 않아 보이는 사역을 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의 선포에는 늘 통곡의 눈물이 함께 했을지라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했던 선지자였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의 충성을 다했으나 우리의 눈에 열매가 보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누구보다 위대해 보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했는가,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았는지 이 마음을 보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레미야를 함께 읽어나가면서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내어놓고 회개하는 삶을 살기도 해야 되겠지만 나는 얼마나 하나님이 주신 소명에 충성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이 예레미야를 읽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